한 번은 젊은 병사와 그의 상관이 기차를 타고 함께 출장을 가게 되었습니다. 기차간에 올라서 자리를 보니까 자리가 두 자리가 남았습니다. 그래서 병사와 상관이 그 기차 안에 자리를 잡고 앉았습니다. 그런데 바로 맞은편에 한 젊은 아가씨하고 그의 할머니가 함께 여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네 사람이 함께 정다운 대화를 나누면서 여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그만 젊은 병사와 아가씨가 마음이 통해서 눈이 맞았습니다. 요즘 말로 썸이 통했습니다. 썸을 탔다고 그래요. 썸 탔다고. Something happened. 그런데 기차가 가다가 어두운 터널을 들어가게 됐습니다. 기차가 보통 어두운 터널을 지나게 되면 등이 켜져야 되는데 그날따라 기차 안에 등이 켜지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캄캄한 가운데서 기차가 터널을 통과하게 되었습니다. 그 고요한 적막을 뚫고 어디서 쪽하는 두 사람이 입맞추는 소리와 함께 찰싹 따귀를 때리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분명히 어두운 터널을 지나가고 있는 동안에 기차 안에서 무슨 일인가 분명히 벌어졌습니다. 쪽하는 소리와 따귀 맞는 소리. 할머니는 이 소리를 듣고 병사가 자기 손녀딸에게 키스를 하다가 손녀딸에게 귀싸대기를 얻어맞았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병사 옆에 앉아있던 상관은 자기 부하가 손녀딸에게 키스를 하였는데 할머니가 자기 딸에게 한 줄 알고 할머니가 귀싸대기를 올렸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젊은 아가씨는 병사가 자신에게 키스를 해서 기분이 너무 좋았는데 그만 자기 할머니에게 귀싸대기를 맞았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기차가 어두운 터널을 지나서 밖으로 나왔을 때 여전히 병사의 얼굴에는 기쁨의 미소가 끊이질 않았습니다. 병사는 기차가 캄캄한 터널을 지날 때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아가씨에게 키스를 하고 그리고선 옆에 앉아있는 상관의 귀를 때린, 귀싸대기를 때린 것입니다. 사랑하는 이에게는 입맞춤을 했고 평소에 앙심을 품고 있던 상관에게는 때는 이때다 하고 귀싸대기를 올린 것입니다. 여러분, 기회가 항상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런 것을 고사성어로, 사자성어로 일석이조다, 그렇게 말을 하죠. 병사처럼 기회가 찾아올 때 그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아무나 붙잡고 여러분 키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큰일 나죠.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자신을 위해 걱정하고 근심하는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것이 바로 빌립보 서신입니다. 이 빌립보서는 기쁨의 서신이라고 하는 별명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사도 바울의 상황은 기쁜 상황이 아니죠. 고통당하고 고난당하는 상황이지만 오히려 자신을 위해서 염려하고 기도하는 성도들을 위해서 기뻐하라, 기뻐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1절 말씀에 보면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사도 바울은 오히려 자신이 더 아파하고 고통스럽고 힘든 매를 맞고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지만 오히려 밖에 있는 성도들에게 기뻐하라고 그렇게 권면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여전히 초대교회 안에 안고 있는 문제들, 그 가운데서 거짓 선생들의 그 가르침에 주의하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2절 말씀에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사도 바울은 초대교회 안에 있는 거짓된 선생들, 잘못된 길로 유혹하고 미혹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개라고 치욕적인 표현을 썼습니다. 또 행악하는 자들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 할례를 자기 몸을 상해하는 일이라고 규정했습니다. 사실은 사도 바울은 누구보다도 과거의 모세 율법을 따르고 순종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면서도 자신의 과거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바울은 유대인들처럼 자신이 정통 유대인임을 자청하면서 율법을 수호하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교회를 박해하고 또 성도들을 잔멸시키려고 동분서주했습니다. 바울은 자신을 가리켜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다고 폭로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11장 13절에 보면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 알지 못하고 행하였습니다. 과거에 자기는 그리스도인들을 비방하고 박해하고 폭행을 휘두른 그러한 사람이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 바울은 할례를 주장하는 유대 전통주의자들의 그런 기준을 볼 때 자신은 어떠한 흠도 손색도 없는 그러한 화려한 자신의 스펙까지 늘어놓았습니다. 요즘 한국에서는 스펙이란 말 쓰죠. 스페셜티, 전문성, 자기의 경력, 자격증 이런 걸 스펙이라고 그래요. 직장을 구하기 위해서, 더 잘 되기 위해서 자신의 스펙을 쌓는다고 그러죠. 5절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이 자신의 스펙을 이렇게 늘어놓았습니다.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바울은 태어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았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부모님 아래에서 철저하게 율법을 준수한 사람이었습니다. 육신의 혈통도 다른 이방인들과 섞이지 않은 순수한 히브리 혈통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족보로 따지자면 베냐민 지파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사실 바울의 시대에는 유대인들이 흩어져서 300년 동안 외국에서 살았습니다. 기원전 722년에 북이스라엘이 아수르에게 멸망을 당했습니다. 근데 이 아수르는 혼합 정책을 썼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른 자신의 아수르 국가나 그 지역에다가 흩어져 살게 하고, 그리고 아수르 민족이나 이방인들을 집어넣어서 피가 섞이게 해서 동화 정책을 썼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주로 사람을 잃은 그 동네가 사마리아인들이죠. 그러면 해외에 나와서 300년 동안, 30년도 아니고 300년 동안 살면서 우리의 자녀들이, 후손들이 순수한 혈통을, 한국인의 혈통을 지키고 살아간다고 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저도 두 아들이 있습니다만 두 아들이 어떤 여인과 결혼할지, 만나서 사랑을 나누게 될지 저도 모르는 거예요. 아마 우리 자녀들의 한 반 정도는, 2세들은 국제 결혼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뭐 국제 결혼을 했다는 것이 잘못된 게 아니죠. 반은 섞일 거예요. 그 다음에 또 3세로 내려가면 아마 그 중에서 한 10%도 안 되는 사람들이 다른 피를 섞이게 될 겁니다. 그렇게 해서 한 100년만 지나면 과연 100년 뒤에 혹은 300년 뒤에 순수하게 어떤 한국 민족의 혈통을 가지고 있는 자녀들이 얼마나 될까? 쉬운 일이 아닙니다. 1세기에 예수님 당시에 또 바울 사도 당시에 이 디아스포라로서 유대인으로서 외국에 나가서 살면서 자신의 순수한 혈통을 지키고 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민족적인 자부심, 그죠? 또 정통성을 유지하고 있는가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또 그 집안이 어떤 사람인지, 어떤 집안인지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학문과 수련의 차원에서도 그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 당시 최고 권위자였던 율법 선생인 가말리엘 학문에 들어가서 그 문하생으로 율법을 배웠습니다. 바울 시대에 활동했던 역사가 요세푸스는 바리새인들을 아주 극찬했습니다. 그가 쓴 역사서에 보면 바리새파 사람들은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유대 종파들 가운데 하나다. 그런데 일반 대중에게 그들의 영향력은 매우 크다. 심지어 그들의 왕이나 대제사장에 대해 이야기할 때도 그들은 즉시로 신용을 얻는다.
이 역사가 요세푸스는 이 유대인들 중에서 바리새인들은 너무 철저하게 율법을 지키고 의로운 삶을 살았기 때문에 왕 앞에 가서도 대제사장들 앞에서 주장하면 그걸 그대로 인정하고 받아준다는 거예요. 저 사람 바리새인이지? 그러면 틀림이 없어. 절대 거짓이 없어. 그 정도로 사회에서 인정받고 존경받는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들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자신의 이러한 화려한 과거의 모든 스펙을 스키발론이다라고 단정하고 있습니다. 8절 말씀해 보시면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랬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과거에 화려했던 경력, 그 스펙을 스키발론이다 그렇게 단정하고 있습니다. 희랍어의 스키발론이란 말은 우리말로 인분이란 말이에요. 배설물, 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에 자신의 그 과거 화려했던 경력, 그 스펙을 보니까 오히려 자신에게 이익을 주기보다는 손해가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용되는 해가 됐다, 또 유익이 되었다는 동사가 나옵니다. 해, 제미아라고 하는 동사, 또 유익, 케르도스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이런 동사들은 비즈니스 할 때, 장사할 때 쓰는 상업적인 용어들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손실과 이익이라는 단어입니다. 소위 손익 대차 대조표를 만들 때 사용하는 단어들입니다. 사도 바울이 손익 계산을 따져보니까 과거에 화려했던 과거의 경력이 예수님을 따르는데, 예수님을 믿는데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방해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믿음과 의로움은 율법과 경력에서 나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믿음과 의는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주어지는 은혜의 선물입니다. 그러므로 과거의 화려한 경력, 스펙은 황금이 아니라 오히려 스키 반론이 되는 것입니다. 한번 우리 자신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나의 과거의 화려한 경력, 이력들이 과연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데 도움이 되는가? 아니면 오히려 방해물이 되는가? 한번 솔직하게 우리 자신에게 물어보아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과거의 경력, 스펙에 의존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새로운 표대 목표를 향해서 새로운 출발을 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사도 바울은 항상 앞으로 나가기 위해서, 새 출발을 하기 위해서는 항상 도전 정신을 잃어버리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항상 도전하라고 하는 거예요. 새로운 목표를 향해서. 12절 말씀해 보시면 내가 이미 얻었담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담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어떤 선교사님이 일평생 해외에 나가서 선교 사역을 하시고 뉴욕항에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뉴욕항에 도착해 보니까 자기를 마중 나온 사람이 한 사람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참 섭섭하고 실망이 되었습니다. 내가 인생을 잘못 사는 것은 아닌가. 평생 동안 해외 나가서 하나님 복음 전하다가 돌아왔는데 나를 맞이해 준 사람이 한 사람이 없구나. 마침 그날에는 휴가차 사냥을 갔다가 돌아온 프랭클린 루즈벨트 대통령이 뉴욕 항에 도착해 있었습니다. 이 대통령을 맞이하려고 환영하려고 많은 인파가 몰려왔습니다. 휴가차 놀러온 대통령은 군중들이 맞이해서 맞이해 주었지만은 주님의 일에 평생을 바쳤던 이 선교사에게는 누구 하나도 아는 척하는 사람이 없었다는 거예요. 집에 돌아와서 선교사는 내가 뭐 인생을 잘못 살았구나, 그런 것은 아닌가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답니다. 얘야, 너는 아직 고향에 돌아온 것이 아니란다. You have not yet home. 너는 아직 고향에 돌아온 것이 아니라 아직도 여정 가운데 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아직 고향에 돌아온 것이 아니라 아직도 영적 순례길을 가고 있는 여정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은퇴를 했다고 해서 인생이 다 끝난 것이 아닙니다. 갈 길이 아직도 많이 남아있고 해야 할 일이 있고 또 그 새로운 표대를 향해서 가고 있는 도중에 있는 것입니다. 인생이 다 끝난 사람처럼 사는 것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매를 맞고 여기서 죽는 것은 아닌가. 이제 나는 내 인생이 끝났구나. 절망과 좌절 속에 있지 않았습니다. 아직도 더 가야 할 길, 아직도 달려가야 할 길, 아직도 성취해야 될 새로운 목표가 내 앞에 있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가끔 주위를 돌아다보면 마치 자신이 모든 것을 다 이룬 것 같이 인생을 다 사신 것 같이 사는 분들이 있습니다. 또 그렇게 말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벌써 다 잡은 줄로 여기고 다 이룬 줄로 알고 여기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에게는 더 이상 발전이 없습니다. 더 빨리 늙게 되고 더 빨리 인생을 마치게 됩니다. 바쁘게 살다가 갑자기 모든 것을 놓으면 정신활동도, 그래서 뇌세포도 죽고요. 몸도 더 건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더 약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분들은 은퇴를 하시고 나이가 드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젊은 시절에 하셨던 그 일을 다시 찾아서 다시 새롭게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기 우리 계십니다. 한 분, 제가 아는 분, 우리 조용준 목사님. 30년, 40년 전에 이곳에서 가르쳤던 일, 제가 여기 앞에 계시다고 이렇게 하는 거 아니라 제가 그렇다는 거예요. 저에게 좋은 본보기가 되고 계시다. 그렇죠? 아직도 해야 할 일들이 남아있고 또 새로운 목표와 표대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직 이루지 못한 것을 이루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게으른 사람입니다. 늘 새해가 되면 새로운 목표를 정하고 새로운 계획을 세웁니다. 저도 늘 새해가 되면 늘 하는 게 제 개인적으로는 야, 올해 운동을 좀 해야지. 우리 주치의 선생님이 목사님 운동 좀 하셔야 되겠는데요. 운동을 해야 되는데 지금 3월이 지나고 4월이 됐는데도 운동을 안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제 자신을 살펴보면 게으른 것은 아닌가. 일어나서 나가서 그저 한 30분만 해도 돌고 들어오는데 그게 하기 싫은 거예요. 그냥 앉아있는 거 편안한 겁니다. 그게 좋은 거예요. 차라리 앉아서 TV를 볼 망정 나가서 걸으려고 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게으른 거죠. 잠언서 13장 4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게으른 자는 마음으로 원하여도 얻지 못하나 부지런한 자의 마음은 풍족함을 얻느니라. 게으른 사람은 아무리 기회를 주어도 그것을 활용하지 못하고 아무것도 얻지 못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녁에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내일 아침에는 꼭 일어나서 새벽기도 갔다 와서 운동해야지. 근데 새벽기도가 끝나면 딱 내가 언제 그랬지? 그래서 우리 집사람은 그래요. 당신은 밤에는 항상 100점인데 아침에는 빵점이래. 자기 전에는 <laughs> 내일 다 할 거야 하고 100점, 150점 주고 싶은데 아침에 딱 일어나면 이건 빵점이야. 왜? 하지 않는다는 거죠. 게으른 자는 잠언서 19장 24절에 보시면 게으른 자는 자기의 손을 그릇에 넣고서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밥상이 차려진데도 그거 집어서 먹는 것도 게을러서 먹지 않고 내 입에다 넣어줘 그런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기회가 찾아오면 그 기회를 받아서 내 것으로 만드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똑같이 기회를 갖고도 많은 것을 제공해 주어도 하나도 써먹지 못하고 다 내버려, 다 떠나보내는 사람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핑계가 많습니다. 왜 이렇게 핑계가 많은지. 운동 좀 하려고 그러면 날씨가 아직도 추운데 뭐 날씨 풀리면 하지. 근데 포킵시는 한 5월이 돼야 날이 풀리는 것 같아요. 아직도 추워. 춥지 않은데 춥게 느껴지는 거예요. 오늘 피곤한데 뭐 오늘 쉬지. 그리고 내일 하지. 이 핑계 저 핑계 다 대고요. 그리고 해야 할 일을 하지 못하고 미루게 됩니다. 잠언서 22장 33절에 보시면 게으른 자는 말하기를 사자가 밖에 있은즉 내가 나가면 거리에서 찢기겠다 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밖에 나가려고 해야 돼. 나가면 위험해. 사자한테 잡혀먹으면 어떻게 말해.
밖에서 양을 나가서 치라 그러면 밖에 들짐승이 있고 위험한 짐승들이 있는데 어떻게 밖에 나가서 양을 칩니까? 목자의 사명은 양을 보호하고 지켜야 하는데 나가면 위험하니까 나 그냥 내 한 몸 편하게 안전하게 지키자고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사무엘상 17장 36절에 보면 다윗이 이렇게 사울 앞에서 고백합니다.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리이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다윗은 양을 치면서도 사자와 곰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거죠. 자기가 돌봐야 그 사명을 위해서 목숨을 내걸고 사자와 싸우고 곰도 나와 싸우고, 적장수 블레셋 골리앗이 쳐들어왔을 때 다른 사람들은 다 핑계대죠. 나는 우리 가족이 있는데 내가 칼 안 되지, 나는 내 신경, 내 능력 가지고 어떻게 저 사람 맞설 수 안 돼, 나는. 다 핑계, 저렇게 핑계 다 대고 있어요. 근데 다윗, 어린 소년 다윗이 내가 나가겠다고 하는 거예요. 적장수 골리앗과 맞서 싸우겠다고 도전장을 내밀었어요. 결국 그가 그 비전과 꿈을 이루게 된 것입니다. 내일을 위해 비전을 향해서 도전하는 사람들만이 하나님의 비전을 또 자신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과거를 청산하라는 것입니다. 13절 말씀에 보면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앞으로 나아가려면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려야 합니다. 세상은 사실 우리의 과거를 중요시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 사회는 우리의 과거에 기초해서 우리의 가치를 판단하고 현재의 일을 결정합니다. 어떤 사람은 현재 별로 실력이 없습니다. 그런데 왕년에 좋은 학교를 나왔다고 또 잠깐 반짝하는 그런 경력이 있어서 이력서를 쓰면 인정해서 그를 채용합니다. 과거에 좋은 학교를 나오지 않았는데 열심히 노력해서 지금은 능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당신은 좋은 학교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안 돼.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는 과거 그 자체가 그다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바울은 만만치 않은 화려한 경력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를 택하셨습니다. 오히려 화려한 경력과 그의 스펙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방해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거의 화려한 경력, 스펙이 손해가 되고 도움이 되지 않아서 사도 바울은 오히려 그것을 배설물과 같이 여겼다고 했습니다. 과거의 화려한 경력만이 아니라 때로는 과거의 쓰라린 아픔, 고통이나 혹은 실패의 경험이 자신의 장래를, 자신의 발을 붙들고 방해를 넣는 경우가 있습니다.
과거의 아픔을 내 속에 잔뜩 쌓아두고 그것으로 현재의 나를 구속하고 괴롭히면서 하나님께 내놓지도 못하고 끌어안고 자신을 심판하고 저주하고 너는 그런 실패한 사람이야. 자신의 과거에 쓰라린 그 범죄 리스트를 끌어안고 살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충분히 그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고 한데도 불구하고 그의 과거가 그의 목도리를 잡고 있고 그의 발목을 붙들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43장 18절에 보시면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이사야에게 새로운 비전을 주면서 너희는 과거 일, 옛날 일 생각하지 마라. 새로운 하나님의 비전을 바라보라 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누구든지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 태어난 존재라는 거예요. 과거는 이제 지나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새로운 세상을 향해서 새로운 비전을 향해서 나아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현재 내가 어디 있는지를 보시는 것이지 과거에 내가 어디 있었는가를 바라보는 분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과거가 화려해도 그것으로 자기 공로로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오히려 방해물이 될 뿐입니다. 그래서 배설물입니다. 누가복음 18장에 보시면 부자 청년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루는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왔습니다. 예수님, 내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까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네가 성경에 있는 대로 모세 율법대로 네가 행했느냐? 청년이 예, 제가 다른 사람에게 토색한 일이 없습니다. 간음도 하지 않았습니다. 도둑질하지 않았습니다. 금식하고 십일조 열심히 내고 열심히 성전에 나가면서 예배드렸습니다. 주님께서 그래, 그럼 다 됐다, 잘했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는 거예요. 지금은 현재 어디에 서 있는가를 물어보시는 것입니다. 지금 가서 네 것을 나눠주어라. 과거를 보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 어떤 상태에 어느 곳에 서 있는가를 주님은 우리에게 묻고 계시는 것입니다. 과거에 우리의 화려한 경력, 이력들이 우리의 믿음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시간 어디에 서 있는가 하는 것이 우리의 믿음과 운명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표대를 향해 달려가라는 것입니다. 14절 말씀에 보시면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위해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사도 바울은 아직도 표대가 있다는 거예요. 달려가야 할 표대가 있고 또 하나님이 자신을 부르신 그 상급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자신이 달려갈 수 있는 목표가 있어야 합니다. 자신의 목표가 자신의 인생을 움직이는 원동력이 됩니다. 실제로 우리 인간은 무엇인가에 붙잡혀 사는 존재입니다. 무엇인가의 포로가 되어서 사는 존재입니다. 물질, 쾌락, 환경, 가정, 사회, 집단의 인간관계, 혹은 명예, 출세욕, 그 무엇인가에 붙잡혀 살아가고 있는 존재입니다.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우리를 살아갈 수 있는 그 원동력, 우리를 드라이브하게 하는 엔진이 있는데 그 엔진이 누군가는 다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문제는 그것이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나를 살아있게 하고 나를 존재하게 하고 나를 앞으로 나아갈 수 가게 하는 그 원동력이 어디에서 오는가, 그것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 자신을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붙잡힌 것, 그 붙잡힌 예수 그리스도에게 붙잡혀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자신의 삶의 존재의 의미, 존재의 목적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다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과연 여러분과 저를 붙잡고 있는, 우리를 통제하고 주관하고 다스리고 인도하는 삶의 원동력은 무엇인가? 한번 깊이 고민해 봐야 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자의로 혹은 자신의 힘으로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하면 그것은 큰 착각입니다. 하나님의 신비로운 은혜의 선택이 있었고 은혜의 돌보심이 있었고 은혜의 부르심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서 있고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이미 예수님께 붙잡혀 있는 사람들입니다. 사도 바울처럼 예수 그리스도께 붙잡히기를 축원합니다. 바로 그것이 부활을 이루고 부활의 삶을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다시 죽음에서 일으시고 부활하신 그 주님께 다시 붙잡힌 바 되어서 그분이 인도하시는 대로, 그분이 우리를 이끄시는 대로, 그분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 비전과 표대를 향해서 달려가시는, 그래서 부활을 이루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